2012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 바로 제 옆에 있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랜저 굉장히 좋은 상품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세단 중 한 대이기도 하고요. 거기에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연비까지 잡을 수 있음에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이브리드 Exclusive 등급입니다. 등급이 굉장히 상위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은 물론 해당 차량 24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표도 살짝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9년식에 9만 킬로 단순 교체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기도 하고요. 해당 차량 2150만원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가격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옵션도 잡을 수 있으면서 가격도 잡을 수 있는데 하이브리드라는 것을 더욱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간략하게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Exclusive 등급입니다. 19년 9월에 출고된 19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89,000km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입니다. 하지만 판금 처리가 세 군데가 있기 때문에 좌측 하단 성능기록부 사고 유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순차적으로 보험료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비용 처리를 위해서 신차 출고를 1인 장기 렌트로 출고를 했기 때문에 용도력이 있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요. 내차 피해 한 건에 150만원 돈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이 정말 준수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랜저 IG 하이브리드입니다. 2150만원이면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 옵션도 낭낭하죠. 무려 240만원 추가 옵션표도 살짝 띄어서 안내해드릴 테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장 84개월까지 가능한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더욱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할 거라 봅니다. 그러면 해당 그랜저 차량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랜저 차량입니다. 거기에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연비까지 잡을 수 있어서 추천 요소가 강력하죠. 블랙바디의 그랜저 추천 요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멋스러운 튜닝 휠이 들어가 있어요. 휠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뿐더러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메모리 시트 옵션은 물론 JBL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도 꼼꼼하게 추가 옵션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옴에 따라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체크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당연지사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됨에 따라서 이 부분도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후방 카메라 옵션도 추천 요소에 올리도록 할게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여러가지 옵션은 물론 하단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오토 홀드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해당 그랜저 차량 천천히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인데요. 굉장히 멋스러운 튜닝 휠이에요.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상태도 매우 우수하죠. 타이어 교체 비용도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널찍한 측면부 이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블랙 body인 만큼 더욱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을 썼습니다. 깔끔한 측면부는 물론 유리창과 선텐, 뒤엔다 뒷범퍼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후면부도 굉장히 멋스럽고 상태 좋은 모습이기도 한데요. 천천히 보시게 되면 이 현대 엠블럼과 그랜저 엠블럼이 골드로 해놨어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해당 차량은 파워 트렁크 옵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함 보여드리면서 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1열 도어 안쪽 줌업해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 메모리 시트 옵션, 윈도우 컨트롤도 양호하고요. 하단의 스피커 부분 또한 충분히 깔끔하고요. JBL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 checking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좌측을 천천히 zoom up해서 안내해 드리고자 하는데 상단에는 송풍구, 차선 이탈 방지와 측후방 경보기 옵션 버튼도 확인이 가능하기도 하겠네요. 전체적인 1열에 대한 내부 공간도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해요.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깔끔함을 주기도 하겠죠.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2열입니다. 2열 도어 안쪽 바로 zoom up해서 안내해드릴게요. 깔끔한 도어 손잡이, 윈도우 컨트롤과 2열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다는 것을 checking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역시나 그랜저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는 2열에 대한 공간도 살짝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정말 넓습니다. 역시나 그랜저 차량 2열 공간 최고예요. 동시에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사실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사용감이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시트 상태를 갖고 있기도 하고요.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는 물론 앞쪽에 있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핸들도 체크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핸들 상태도 정말 우수하죠. 사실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도 없이 깔끔하고요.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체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C클래스는 물론 하이브리드 전용 계기판 추천드릴 수 있는 계기판이라 생각을 하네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상단에는 ECN 루미라이패스 블루링크 옵션, 이어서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무랄 곳 없고요. 센터 fascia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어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인데요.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원격 시동은 물론 여러가지 기능들과 옵션 확인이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옵션도 정상 작동되는 것을 체크해 드릴 수 있겠네요. 천천히 시점을 내려서 보도록 할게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 미디어 트립 버튼들도 양호하고요. 한 번 더 들어가게 되면 공조하치 컨트롤러인데요. 전체적인 상태 너무 양호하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옵션까지 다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도 천천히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어서 기어봉 또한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좌측 파킹 브레이크나 auto hold, drive mode select 버튼, 주차 조환 장치 옵션 등 굉장히 많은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는 내부입니다. 여기까지 그랜저 하이브리드였고요. 이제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할게요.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블랙바디인 것도 추천 요소일 뿐더러 내부 공간 옵션, 가성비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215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